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최근 이야기의 화두는 아무래도 동덕의 봄. <laughs> 이게 이상하게 사람들이 많이 보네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주구장창 하는 게 맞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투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뭐 투자 이야기는 사실 제 유튜브 라방에 들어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잘 들어서 간간히 다 듣게 되니까 물어보면 내가 대답해 주니까 그러니까 뭐 특별할 건 없을 건데, 근데 문제는 모든 사람이 제 라방에 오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음, 그리고 제가 요새 또 라방을 안 하잖아. 라방을 안 하는 게 이유가 있거든. 나 지금 술 끊어가지고 <laughs> 씨. 근데 오늘은 술을 마실까 안 마실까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어, 여튼간에 일단 삼성전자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일단 하자면, 그동안 뭐라고 해야 될까? 삼성전자 비트코인의 희비의 쌍곡선이라고 해야 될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 삼성전자를 산 사람은 굉장히 많이 울었고, 반대로 비트코인을 산 사람은 굉장히 많이 웃었지. 그래서 뭐 뉴스만 보더라도 사만 전자 한번 찍은 적이 있잖아, 중간에. 다행히도 오늘 크게 반등을 하긴 했지만, 근데 비트코인은 그 사이에 뭐 십만 달러 간다, 안 간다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coughs> 많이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투자에 대한 이야기는 항상 여러분한테 귀속이 된다는 거, 그 결과는. 그리고 참고만 하시라는 얘기로 오늘 삼성전자와 비트코인에 대한 간략한 그런 저희 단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삼성전자 살까요 말까요? 여러분들은 되게 항상 심플하게 생각하잖아. <coughs> 근데 이거를 육만 대 진짜 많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제 라방에서도. 그래서 저는 그때 내 라방 온 사람 기억날 거야. 이거는 사지 마시라고. 육만 전자 되게 싸다고 샀지 되게 급격하게 떨어졌잖아. 그래서 저는 그때 사지 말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근거가 상대 강도가 굉장히 좋지가 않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건 그날그날 이제 흐르는 주가 주식들이 있잖아. 뭐 이제 뜨는 종목이 있고 그런 뭔가 이제 그런 계열의 주식들이 있지. 금융주면 금융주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통 삼성전자는 코스피 대비 상대 강도를 좀 많이 보거든. 너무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근데 <coughs> 너무 매갈 없이 계속 박살나고 있어가지고 육만 찍었을 때 살까요 말까요 할 때 전 그때 분명히 사지 마시라고, 이거는 이거는 지금 안 사는 게 맞다 <laughs> 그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그때 다 그러더라. 어떻게 어반형 이미 샀는데요 막 다 샀더라고 그때. 그리고 결국은 이제 오만까지 오게 됐는데, 그러면 지금은 살까요 말까요 라고 했을 때 지금은 팔지 마. <laughs> 일단은 지금은 팔지 말고 조심스럽게 얘기하자면 지금은 조금 사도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크게 반등을 했는데, 근데 오늘의 반등은 사실, 사실상 그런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면 돼. 그동안 외인들이 오지게 팔았잖아. 얘들은 미친 듯이 팔거든. 야, 이마이 팔 대쯤 되면 뭐 숏 커버링 한번 들어올 때도 됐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왜 지금은 좀 와도 조금 조금씩 사도 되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사실 삼성전자 같은 초우량주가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 그리고 제가 옛날에 내 유튜브 계속 본 사람, 내 투자 채널 이야기 계속 본 사람 알 거야. 월봉이 침체 구간에 빠지는 건 이건 진짜 보기 드물거든. 보통 십 년에 한 번씩 나와. 이게 아이엠에프 때 나왔고 리먼 때 한 번 나왔고 그 그림 또 지금 나왔어. 지금 지금 나왔거든, 삼전이. 그리고 주가라는 건 항상 그래. 그 급격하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작은 호재에도 반등하는 그런 습성이 있거든. 그런 게 있고, 반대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작은 악재도 크게 떨어진 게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 오면 조금씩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라고 봐요. 물론 가장 중요한 건 비중 조절이겠지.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근데 가장 신기한 거는 나는 지금 환율이 이렇게 높은데, 그래서 이, 지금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애매한 게, 여러분들 지금 국장 다 탈출하고 싶어 하잖아, <laughs> 솔직히 말해가지고. 근데 환율이 지금 천, 천사백 대란 말이야. <clears throat> 환율 때문에 쫄려서 주식 사기 무서운 사람 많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반대로 쟤네들 입장에서 우리 주식이 사고 싶어야 되거든. <laughs> 근데 계속 던지고 있어. 계속 던지고 있어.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계속 박살난 주식은요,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항상 말하지만 이런 거 적어도 이십일선 올라가고 뭐 쌍바닥 있는 모든 회복하는 거 보고, 그리고 보통 이제 이십일선 치고 올라가게 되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기관이나 외인들을 사는데 개인들이 팔고 있는 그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 그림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항상 얘기하죠. 보고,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laughs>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아. 지금 이렇게 탁 잡으려고 하지 말고 <laughs> 이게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는 점으로 일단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는 일단 끝낼까 하고, 그리고 가장 저한테 좀 말이 말이 많았던 게 비트코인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서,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얘기한 것 중에서 가장 완벽하게 틀린 게 엔씨소프트하고 비트코인이었거든. 근데 엔씨소프트는 완벽하게 틀린 것처럼 보였지만 완벽하게 맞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비트코인은 지금 와서 완벽하게 틀렸잖아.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선은 제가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저는 지금 와서는 내 오래전부터 라방에서 비트코인은 투자 자산으로 좀 본다고 얘기했어요. 포트폴리오에 편입해도 된다고 저는 항상 얘기했어요. 그게 이거를 내가 영상으로 안 찍은 것뿐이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이게 long long story잖아. 거의 한 삼, 삼, 사 년 전까지 가야 되나? 그 정도까지 가는데, 우선은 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가장 크게 있는 게 단순히 이제 거래로만 가격이 결정되는 그런 투기성, 투기성 자산인 걸 떠나가지고 실체가 보이지 않는다고 얘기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크게 지적을 했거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는 나만 얘기한 게 아니야. 굉장히 유명한 투자 귀재들도 다 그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 당시에 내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란 건 하루아침에도 무너질 수 있는 자산이었거든. 왜냐하면 코인이라는 게 굉장히 가상화폐라는 게 뭐 블록체인 기술이든 뭐든 굉장히 화두에 올랐을 때, 근데 여기에 대한 맹신점이나 이런 게 완벽하게 무너진 게 루나코인 때 완벽하게 다 깨졌잖아. 그게 다 깨졌는데, 근데 그게 굳이 그게 아니더라도 내가 그때 했던 얘기가, 아니 막말로 내일이라도 구글이든 뭐든 어 코인 만들어버리면 그러면 비트코인 엿되는 거 아니냐고 그 얘기를 했고, 실제로 그거를 주커버거가 하려고 했었어. 그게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문제는 이게 뭐냐면 미국에서는 이거를 주커버그를 겁나 조졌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 코인을 만들겠다는 건 발권 파워를 가지겠다는 거. 화폐 발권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거는 지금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미국밖에 안 됩니다. 미국밖에 안 되는데 그거를 이제 일개 개인이 하겠다고 하니까 가만히 있냐고 청문회에서 개같이 털렸단 말이야. 그 다음에 그 이야기 싹 들어갔잖아. 그 다음에 미 당국 승인 전까지 리브라 출시하지 않을 것. 그리고 이게 굳이 내 얘기가 아니더라도 그런 신문에서도 만약에 이십칠억 명이 페이스북이 그때 하고 있는데 저커버그 화폐를 쓰면 쩐의 법칙이 달라진다고 이랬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걸로 알, 밝혀진 게 비트코인의 최대의 약점은 뭐다? 군대가 없다는 거야. <laughs> 군대가 없다는 거야. 그런 화폐 파워를 무제, 무제한 화폐 파워를 발권하도록 허용하지 않겠다는 거죠. 물론 뭐 잡주들이야 뭐 어차피 다 뻔히 알고 하니까 신경 쓸 만큼도 아니고, 그리고 기축통화의 그런 위력을 뭔가 위협할 정도로 크지도 않았는데, 근데 굉장히 재밌는 건 뭐였냐면 한편으로는 화폐를 조지려고 가상화폐를 어떻게 보면 새로 만드는 건 조지면서도 비트코인만큼은 미 증권거래소에 통과시켜버렸단 말이야. 이티에프 지금 나왔잖아. 일 년 동안 겁나 많이 팔렸어요, 여러분. 현물, 현물 기초자산으로 한 이티에프가 일 년 만에 누적 거래량이 오천억 달러를 돌파했어. 그래서 나는 이걸 보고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은 냅두겠다로 받아들인 게 맞는 것 같아. 미국의 다른 기업이 추가적으로 그런 뭔가 중앙화폐의 그런 뭐가 이제 key currency라고 하지? 그런 뭔가 통화에 도전을 하는 건 납두지 않겠는데 좀 엄청나게 큰 놈이. 근데 비트코인 정도의 잔잔바리, 잔잔바리라고 하기엔 시가총액이 너무 크긴 하지만 그거는 냅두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 그리고 왜냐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나름대로의 쓰임새가 있잖아, 현재 와서. 그래서 난 놀랬던 게 이걸로 무기를 산다고 하더라고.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할 때 하마스 애들 비트코인으로 무기 산대. <laughs> 탈중앙화라는 그런 금융 자산이라고 볼 수 있죠. 탈중앙화가 가능한 그런 이제 그런 뭐 이제 가상화폐이긴 하지만 그런 자산이 하나 정도는 있어도 되겠구나, 필요하구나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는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했을 때 저도 비트코인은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지금 와서 좀 다르게 보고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이제는 비트코인, 그러니까 물론 지금 와서도 뭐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중앙은행에서 진짜 완전히 가상화폐를 만들어내려는 거 있잖아. 씨비디씨인가 이런 걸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도 있잖아. 지금 시도가 있잖아. 그런 시도가 있는데 이거를 일단 트럼프가 용납을 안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상화폐에 대해 가지고 트럼프는 이걸 용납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트럼프는 비트코인은 또 괜찮다고 냅두고 있잖아. 그지? 어? 그래서 씨비디씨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견제를 하겠다. 좀 덩어리가 큰 애들이 가상화폐 하는 것도 견제를 하겠다. 박살나겠다 하는데 근데 또 비트코인은 안 건드려. <laughs> 그러니까 약간 모순적인 부분이 있지만 이거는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느낀 것 같아. 하나의 자산으로. 근데 문제는 지금 와서 보게 되면 비트코인은 나는 왜 조금 조금 조금씩 오를 거라고 보고 있냐면 일단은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의 구조라던가 뭐 채굴량이라던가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제는 이미 대장주가 돼버린 것 같아. 새로운 진입자들이 나타날 수 없고 대장주가 돼버린 것 같아.
그 느낌, 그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 그래도 뭐 투자는 느낌대로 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지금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이건 어디까지 제 개인적인, 아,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그냥 객관적인 사실이야. 그래서 지금 최근 여러분들이 십 년 동안에 그런 주가를 보게 되면 기술주 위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갔잖아. 사 차 산업이니. 근데 이거를 십 년이 아니라 육십 년, 칠십 년으로 보게 되면 별거 아닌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 워렌 버핏이 가장 많이 얻어먹은 주식 중에 하나가 뭐야? 코카콜라 아니야. 그리고 뭐 이제 필립 모리스 이런 거란 말이야. 오히려 그런 뭔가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엘지생건 같은 그런 주식이야. 그런 생필품 같은 것들. 근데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지금 새로운 콜라가 나온다고 해서 그거 여러분 먹을 것 같아? 우리는 무조건 콜라 하면 코카콜라 아니면 펩시잖아. 맞잖아. 비트코인이 그런 느낌이 돼 있는 것 같아. 그런 느낌. 이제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에 대장주로 있다 보니까 비트키, 비트코인 이더리움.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미국 증권거래소에서 현물까지 이티에프를 상장을 시켰단 말이야. 앞으로 이걸 갑자기 하루아침에 조지겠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갑자기 또 주커버그가 미쳐갖고 가상화폐를 만들겠다? 그러면 또 개같이 털리겠지, 그게. 스탠스는 명확한데, 근데 지금 왔을 때 새로운 그런 후발 진출자 중에서 비트코인의 아성을 뛰어넘는 그런 가상화폐가 나올 수가 있을까 할 때 그럴 것 같진 않고, 그리고 뭔가 이제 탈중앙화된 그런 자산 같은 걸 봤을 때 비트코인도 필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미국도 여전히 미국은 세계 최강국이고 미국만한 나라는 없어. 전 세계 모든 인재가 미국으로 몰리고 있고 그 캐파도 엄청 커지고 있는데, 근데 그게 가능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아까 말했던 기축통화 파워, seigniorage power라고 하지. 우리 옛날에 스타크래프트에서는 쇼미더머니 있잖아. 이걸 걔네들은 진짜로 할 수 있단 말이야. 그 파워도 무시 못하는데 얘네들이 그걸 너무 많이 썼어. 쇼미더머니를. 돈을 너무 많이 <laughs> 풀어가지고 미국도, 미국 달러도 예전 같진 않아. 예전 같지가 않거든. 달러 같은 경우도 예전 같진 않아. 그렇다고 이게 푹 간다 이게 아니라. 근데 너 항상 얘기한 게 원화, 원화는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고 얘기하잖아. 앞으로 계속 안 좋아질 거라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원화보다 훨씬 안전하지만, 근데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했을 때 비트코인이란 건 이제 또 다른 hedging 수단으로 떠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어. 물론 변동성이 계속 크겠지. 가상화폐 자체가 그렇긴 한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또 하나의 투자 대안으로 가는 거야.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금 같은 느낌이지. 그래서 주식시장이랑 채권시장이 둘 다 망할 때 보통 올라가는 게 금이 보통 올라가잖아. 차이점이 있다면 금은 그 자체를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제 시-, 말 그대로 이제 하드 에셋이라고 볼 수 있고, 부동산 같은 경우는 실물이 존재하고, 주식 같은 경우는, 주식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사면 매출 있고 배당 있고 의결권이 있잖아. 그게 보이지만 비트코인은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지만 결국엔 그 탈중앙화된 자산, 그거 하나 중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대장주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자리 잡았잖아. 이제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hedging 수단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 저는 뭐 투자 자산으로 저는 지금 와서는 뭐 이제 여러분들 hedging하고 싶으면 여, 여러분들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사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 다만 근데 문제는 변동성이 너무 큰 자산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으로 여러분들 오랫동안 트레이딩을 해서 성공하기는 쉽진 않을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비중이라는 게 항상 중요해. 지금 같은 경우 또 어떻게 어디로 튈지는 몰라가지고 그럴 때일수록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은 요 정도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거의 월봉이 침체된 구간까지 왔는데 이런 경우가 쉽진 않고, 그리고 어 근데 지금부터 들어가도 돼. 분할 매수는 괜찮다고 보는데, 근데 보통 이런 경우는 안전적으로 들어가면 항상 말하지 이십일선 다 회복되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애들이 존나 사고 있는데 개인들이 팔 때, 개인들은 어차피 오래 못 들고 가 포지션을. 그때 그때 들어가면 된다. 지금은 괜찮다. 삼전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괜찮다 보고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어 괜찮다로 보고 있는데, 근데 비트코인은 돈으로 벌기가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튜브 같은데 비트코인 부자들 많이 나오잖아. 내 주변에도 코인 부자 조그만 하나 있거든. 남자애가 있긴 있는데 많이 없어. 한 백 명 중에 한 명, 한 명도 많지 않을까? 비트코인으로 돈, 떼돈 번 사람은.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감안해가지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제 risk taking 잘해가지고 들고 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같은 상황은 주식 비중을 많이 들고, 주식 비중 자체를, 투자 자산 비중 자체를 많이 들고 가는 것보다는 뭐 이제 채권이랑 다 나눠가지고 좀 이제 안정적으로 들고 가는 게 가장 좋은 구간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로 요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앙. 복돌이 내려온다 또. 왜 임마. 나도 나도 복, 복돌 코인이나 좀 만들고 싶지 않아? 복돌 코인. 왜 그 이누 코인은 도지 코인이 있는데 왜 고양이 코인은 없나? 그지? 그지 복돌아. 그지 복돌아. 자, 가겠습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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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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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